죽고 이거 들어가면 이거 안 들어가게 돼 있어요. 네네. 살고 그 투입해봐라. 요놈이 투입되면은 요거 투입 안 되게 돼 있어요. 투입 안 됩니다. 바이패스 잡으면 됩니다. 이건 테스트 maintenance 이거 현장 가면 빼야죠. 이거 가압 중에 되는 거죠. 원래 안 들어갑니다. 이렇게 오픈. 오케이, 니 옆으로 가라. 자, 요거 들어가면 DS 투입되면 DS 안 들어갑니다.
네.
근데 요거 바이패스 잡으면 들어갑니다. 반대로 DS 들어가면 ES 안 들어갑니다. 그리고 차, 차단기가 동작 중에, 단로기가 동작 중에 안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off 동작 중에 안 들어갑니다. 동작이 끝나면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조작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 그리고
지금 이거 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도 이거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.
이거요? 아, 차단기 들어갈 수 있습니다.
차단기 들어갈 수 있어요?
차단기는 유압하고 가스만 있으면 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
네. 이거하고 인터락 안 걸려 있어요?
아, 이게 들어가면 아, 이게 안 움직이지 않습니까?
그거 그렇게 걸려 있어요?
예. 그러니까 이건, 이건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게 해놨습니다. 왜 인트로 끝났습니다.